안녕하세요. 정지행TV 정지행입니다. 시청자 Q&A 시간입니다. 다양한 분들이 다양한 질문들을 해주시고 계신데요. 확실한 해결 방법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 받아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연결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부천에 사는 자영업자 한태홍입니다. 변비에 좋은 식단과 피해야 할 음식을 알고 싶습니다.
네, 변비에 좋은 식단은요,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물을 많이 드시는 식단. 그러니까 식사 중에 물을 많이 드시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위액이 묽어지기 때문에 식사 중에 물을 많이 드시는 게 아니라 식사하시는 시간 말고 아침에 눈 뜨자마자, 그리고 아침 드시고 점심 사이, 그리고 점심 드시고 나서 적당한 사이사이 시간에 물을, 특히 음양탕을 드시게 되면은 우리 몸의 수분 보충도 되고요. 그리고 배고픔을 느낄 수 있는 이런 시간에는 살짝 물을 먹고도 덜 배고픔을 느낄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변비 예방에도 좋기 때문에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물을 사이사이에 넉넉히 많이 드시라고 하는 것이 가장 첫째이고요. 그 다음에 좋은 식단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아무래도 너무 고운 음식보다는 섬유소가 많은 음식을 드시는 게 아무래도 우리 몸에 들어가서 장의 운동을 촉진시켜 주기 때문에 좋은 식단이라고들 아시고 계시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 입에 씹을 필요도 없는 그런 음식보다는 좀 입에서는 좀 거칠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섬유소가 많이 들어있는 그런 음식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밥을 예로 들자면 흰 쌀밥보다는 당연히 현미가 좋겠죠. 현미에는 아무래도 그 섬유소가 많이 덜 깎았으니까 들어있으니까 저희 집 같은 경우는 100% 현미밥을 먹거든요. 그러니까 확실히 변비에는 정말 가장 기본적으로 좋은 밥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외에도 잡곡밥도 좋겠고요. 그리고 반찬으로는 물론 골고루 드시는 게 좋은데 야채류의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좀 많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요즘 젊은 층으로 내려갈수록 오래 씹어야 되는 음식보다는 대충 씹어도 잘 넘어가는 이런 음식을 어느 순간 보니까 아이들이 선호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러면 아무래도 타고나길 장에 문제가 없는 사람은 모르겠지만 장 기능이 좀 약하게 태어난 사람들은, 그런 분들은 또 성격이 또 예민한 분들이 많거든요. 그런 경우 변비가 오기가 쉽기 때문에 조금 씹을 때는 좀 번거롭더라도 좀 많이 꼭꼭 씹어야 되는 섬유소가 많은 식재료로 만든 음식들을 골고루 챙겨 드시는 게 좋고요. 과일 역시 좋습니다. 물론 다이어트를 하셔야 되는 분은 과일 같은 경우는 조금 줄이고 야채를 많이 드시는 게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은 과일도 많이 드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피해야 될 음식은요, 아무래도 너무 고운 음식, 그러니까 밀가루로 된 음식, 그리고 뭐 별로 씹을 필요가 없는 음식, 그런 음식들이 저는 변비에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. 밀가루로 만든 빵 종류, 과자 종류, 달콤한 종류, 섬유소가 없는 음식들은 변비에는 다 안 좋죠. 그리고 이런 음식들을 먹게 되면 변비 있는 분들이 또 비만과 관련해서 비만과 같이 있는 분들의 경우는 절대로 피해야 될 음식이 되겠습니다. 밀가루 종류의 탄수화물 메인인 섬유소가 없는 그런 탄수화물들, 그리고 너무 단 음식들, 그리고 음료수들, 이런 것들 역시 음료수보다는 그냥 생수, 물을 드시는 게 훨씬 변비에 좋거든요. 그래서 피해야 될 음식은 섬유소가 적은 거, 꼭 챙겨야 될 식단은 섬유소가 많은 거, 간단하게 그렇게 말씀드리고, 제일 중요한 것은 물 많이 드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